오늘은 ADHD 아동의 사회성에 대해 많은 부모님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상담하다 보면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말씀하시죠. 우리 아이가 친구들과 자꾸 갈등을 일으켜요. 친구들을 좋아하고 다가가려고 하는데 관계가 잘 안 풀려요. 아이가 고립되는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들을 관찰해 보면 갈등의 원인이 비슷합니다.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고 하죠. 충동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자기를 멈추지 못합니다. 욕구대로 행동하고 생각나는 말을 그대로 뱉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변 아이들이 불편함을 느끼죠. 아, 저 애랑 있으면 자꾸 무시당하는 것 같아. 야, 존중받는 느낌이 안 들어. 기분이 나빠져. 대화가 자꾸 막히고 끊기니까 자연스럽게 그 무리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사회성 치료, 놀이 치료를 찾으시죠. 친구들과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어떻게 놀아야 하는지, 친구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는 법, 친구를 존중하는 법을 가르치려고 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부모님들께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렇게 배운 아이가 실제로 상황에서도 정말로 잘 그 배운 기술을 써먹을 수 있을까요? 이 사회성 기술이 좋아졌다면 그 아이의 관계가 실제로도 좋아졌나요? 정말 만약 관계가 좋아졌다면 집에서도 좋아져야 하지 않을까요? 이 친구를 대하는 것도 결국 사람을 대하는 것이거든요. 누군가를 존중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는 것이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결국 나를 위한 것임을 진짜로 깨달았다면 부모와의 관계도 형제와의 관계도 좋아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먼저 만나는 사회는 어딘가요? 예, 바로 가정입니다. 태어나서 자란 그 집에서 서로 존중하는 법을, 내 할 말만 하지 않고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법을 아이들은 먼저 배워야 합니다. 그 안에서 배우다 보면 아이는 깨닫게 됩니다. 아, 내 할 말만 해서는 안 되는구나. 이게 나 자체를 존중하지 않는 거구나. 내가 존중하지 않으면 나도 소외될 수 있구나. 아무리 가족이라도. 타인을 존중한다는 건 결국 나를 존중하는 거구나. 여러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왕 대접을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아내를 왕비처럼 대접해줘야 돼요. 왜 내 아내를 왕비처럼 대접할까요?
내가 왕대접 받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사람은 이기적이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사회성 기술을 먼저 가르쳐서 아이가 친구들과 잘 지내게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집에서 부모와 잘 지내는 법을 먼저 가르쳐야 합니다. 집에서 형제와 잘 지낼 수 있어야 됩니다. 집에서 잘 지내는 아이치고 밖에서 못 지내는 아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밖에서 잘 지내는데 집에서 못 지내는 아이는 태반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존감도 낮습니다. 밖에서는 친구들을 존중하는데 집에서는 가족을 존중하지 못하는 아이. 즉 친구들에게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진짜 자기 모습은 감추고 약한 모습은 숨기는 아이. 남에게 잘 보이려는 태도죠. 을의 태도. 이런 아이가 자존감이 높을 리가 없죠. 어쩌면 아이의 부모님도 같은 태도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님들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의 사회성, 친구들과 잘 지내는 법을 먼저 가르치는 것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집에서 부모와 가족과 서로 존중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렇지 못했을 땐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 정확히 배우고 아는 것이 먼저일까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